무효 중에서도, 무효 중에서도 녹색의 절대적 무효와 노란색의 상대적 무효로 나눈다면 상대적인 무효는 요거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우리가 지금 배울 비진의 의사표시와 통정허위 표시 요 두 개만 상대적 무효고 나머지는 다 절대적 무효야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앞으로 계속 진도를 나가면서 우리가 앞에서도 뭐 강행규정 위반이다 여러 가지 그래가지고 무효를 배웠는데, 여러분들이 공부하다가 저한테 만약에 선생님 뭐 뒤에 물권편을 공부한다 이거예요. 선생님 이 무효는 상대적 무효예요 아니면 절대적 무효, 무효예요? 이런, 이런 질문 하면 돼요 안 돼요? 안 돼. 왜? 왜냐면 이거 두 개만 빼고 이거 두 개만 빼고 나머지 무효는 싹 다 뭐예요? 절대적 무효라니까요. 절대적 무효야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오케이. 그래서 이거를 한번